으흐하하 으흐하하하하하하하.
손님 페라리 몰래 타고 나가서 갑질하던 여자의 최후 지금 시작합니다.
아버지는 늙어서 완전히 정신이 나가버리셨네요.
이런 호로자식 아버지한테 뭐라노?
이모철 씨, 아들 교육하고 싶으면 집에 가서 하세요.
아, 네.
이리 와보세요. 한 가지 물어볼게요. 올 때 밥 먹고 왔어요?
먹었습니다.
밥 먹고 올 시간이 있드나?
당신은 먹었고 당신 아들과 며느리도 먹었고 명카모터스 직원들도 전부 다 먹었겠군요. 이게 뭔지 보여요. 내 밥이 이렇게 돼서 저는 안 먹었어요. 그래서 무척 배고프네요.
이봐, 어서 빨리 회장님 식사 준비해.
엥? 전시장이 식당으로 변했빛노.
회장님, 어서 드셔보세요. 하하.
근데 회장이 진짜 배고파서 그랬겠어?
아, 이모철 씨, 의자 가져와서 앉아요. 같이 좀 드세요. 양고기가 싱싱하네요.
회장님, 저는 채식주의자입니다.
아, 하, 당신이 채식을, 이 양도 채식하는데.
하하.
회장님, 방금 개그였는겨?
이모철 씨는 은동그룹에 온 지 얼마나 됐죠?
아저씨 쫄았제?
회장님 할아버지 계실 때부터니까 벌써 사십여 년쯤 됐습니다.
우와, 사십 년씩이나 정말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 그럼 이제는 편하게 고향으로 돌아가서 노후나 즐기셔야죠.
고생했다. 인자 고향으로 가지.
회장님, 오랜 세월 동안 은동그룹에서 옛 회장님의 배려를 많이 받아서 우리 임씨 집안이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은혜에 비하면 저희 공로나 노고는 말할 수도 없지만 지금까지 함께 일했던 정을 봐서라도 저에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반드시 꼭 저 철없는 놈을 잘 교육시키겠습니다.
니아는 누구 집에 가서 알아서 하고.
기회를 줘요. 전 이제 잠도 못 잘 것 같은데.
회장님, 여기 신경안정제 있습니다.
눈치 없는 게 사람이가?
그가 여기 있기 때문에 잠을 못 잘 것 같단 말입니다. 난 나를 보호해야 됩니다. 어느 날 잠에서 깨면 은동그룹을 또 저자가 이름을 바꿀까 겁납니다.
와, 상상만 해도 무섭네.
회장님, 제가 하나 말씀드리죠. 앞으로 은동그룹은 우리 집안이 곧 주인이 될 겁니다.
와, 임마 이거 끝까지 정신 못 차리네.
하하하, 이봐, 당신의 배짱은 인정하지. 하지만 그 배짱도 오늘까지야.
넌 회사가 아니라 서울에서 추방이야.
서울에는 더 이상 당신이 발붙일 곳이 없을 거야. 하늘이 허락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나 은동가의 김건용, 내가 허락하지 않을 거거든. 그래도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시간을 주겠어. 당신 아버지 얼굴을 봐서 말이야. 만약 내일부터 서울에서 누군가가 당신 이름이라도 언급한다면 흠, 그땐 내가 가진 힘이 얼만큼인지 알게 될 거야.
잘 가라. 그만 시골 내려가가 농사나 짓고 살그래. 이들은 진짜 서울에서 쫓겨날까요? 마지막 회에서 확인하세요. 구독 눌러놓으시면 알림 갑니다.